하나님의 말씀 이사야 27장의 1절부터 6절까지 자, 다 같이 봉독합시다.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의 견고하고 크고 강한 칼로 날랜 뱀 리워야단 곧 꼬불꼬불한 뱀 리워야단을 벌하시며 바다에 있는 용을 죽이시리라. 그날에 너희는 아름다운 포도원을 두고 노래를 부를지어다. 나 여호와는 포도원지기가 됨이요 때때로 물을 주며 밤낮으로 간수하여 아무든지 이를 해치지 못하게 하리로다. 나는 포도원에 대하여 노함이 없나니 찔레와 가시가 나를 대적하여 싸운다 하자 내가 그것을 밟고 모아 불사르리라. 그리하지 아니하면 내 힘을 의지하고 나와 화친하며 나와 화친할 것이니라. 후일에는 야곱의 뿌리가 박히며 이스라엘의 움이 돋고 꽃이 필 것이라. 그들이 그 결실로 지면을 채우리로다. 아멘. 자, 하나님의 화평이에요. 화평이 얼마나 좋습니까? 하나님의 화평. 이사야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징계와 형벌보다 용서하시기를 좋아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자, 아멘. 화평을 깨뜨린 인간이에요. 그 좋은 평강과 화평을 우리 인간이 다 깨뜨렸어요. 이것이 바로 원인이죠. 그 원인이 뭡니까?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있는 그 죄악의 담 때문이에요. 높은 담. 바로 아담으로 시작하여 역사의 종말까지 계속된다 했어요. 아담으로, 에덴 동산에서 아담으로 지은 죄가서 계속 역사가 시작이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인간은 죄에서 방황하지 않을 수가 없어요. 하나님과 인간의 관계는 그분의 명령에 순종함으로써 화평 관계가 유지된다고 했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분에 순종하지 않으면 화평이란 건 이룰 수가 없는 거죠. 그러나 불행히도 우리 인간이 그것을 거역함으로써 하나님께 도전하게 되었어요. 내가 잘났다고, 내가 잘하면 된다고, 내가 많이 배웠다고, 그렇게 아주 교만이 차있다는 겁니다. 우리 인간들이.
자, 그래서 어떻게 됐어요? 모든 것은 우리가 내가 죽었어, 내가 한 발 물러나고 이렇게 살아가야지만 우리가 화평하게 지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화평을 요구하심에서 응답하신 데 하나님의 힘을 의지하라. 여호와를 의지하라. 인간이 하나님과 화평하는 첫째 조건이 있잖아요. 첫째 조건이 뭐예요? 여호와의 능력을 의지하는 것이라 했어요. 믿음으로 주님을 붙잡는 것이에요. 믿음이. 우리는 믿음이 강해야 됩니다. 믿음으로만 오직 주님을 꽉 붙잡아야 돼요. 그래야 우리가 원하면은 하나님께서는 화평을 뭘로 주냐면 그 좋은 화평을 선물로 주실 것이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겸손한 생활을 해야 된다네요. 겸손한 생활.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인간은 찔레와 가시에 불과하댔어요. 그래서 우리는 암만 잘난 척해도 하나님 보시기에는 아무것도 아니에요. 죄 많은 인간밖에 안 된다는 것이에요. 그리고 화평을 회복한 자들의 복. 화평을 회복한 사람들은 반드시 복이 따른다 했어요. 하나님과 화평을 파괴한 원인이 나에게 있음을 시인해야 돼요. 하나님은 우리 버리지 않아요. 우리를 어떻게 보면 잘 타일리고 해서 자기 자녀를 삼으려고 그렇게 노력하고 있어요. 그리고 우리 인간들이 다 배신하잖아요. 예, 내가 잘났다고. 예, 그래서 화평과 파괴한 원인은 나에게, 우리 인간들에게 있습니다. 그래서 화평을 위하여 노력하는 자가 되어야 돼요. 우리가 하나님과 우리가 교신하면서 아주 진실하게 살아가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화평을 위하여 노력을 안 하면 안 돼요. 모든 일은 노력이 있어야 돼요. 노력 없이는 이루어질 수가 없습니다. 노력과 인내가 꼭 필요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그 사람에게 뭘 대가로, 예수님을 잘 믿는 사람에게 뭘 준댔어요? 그 대가로 화평 관계를 회복시켜 주신댔어요. 나를 믿는 자는 믿음으로 주님을 붙잡는 자는 화평 관계를 회복시켜 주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하나님과 화평을 누림으로 그 인생은 빛 가운데, 아름다운 빛 가운데 돌아가게 될 것이며, 그리고 광명, 큰 광명을 얻게 될 것이다. 아멘. 큰 광명을 얻게 될 것이라 했어요. 그래서 세상의 광명과는 비교할 수 없는 영광임을 알아야 돼요. 화평을 하나님에게 받는 자는 복이 반드시 따로 있고 큰 광명을 얻게 된다. 할렐루야. 자, 이제는 하나님의 화평을 지속할 수 있는 길, 하나님과 배반하지 않고 아주 지속히 오래 갈 수 있는 길이 오직 성도들의 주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 때 그때에 하나님과 화평을 지속하게 이루어진다고 주님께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도 어떤 일에도 주님의 말씀을 잘 순종하고 죽으나 사나 순종해야 됩니다. 네, 그래야지 우리가 화평한 복을 받아서, 여러분이나 저나 화평한 복을 받아서 우리가 세상 살 동안, 이 세상은 잠깐 사는 세상이잖아요. 우리의 영원한 집이 어디랬죠? 하늘나라 천국이잖아요. 그래서 우리 잠시 사는 이 세상에서 우리가 인내와 열심히 노력하며 살아가면서 우리가 화평을 주님께 받아갖고 꼭 우리가 다 천국에서 다시 만나서 새로운 삶을 살 때 그때서 우리가 보람을 찾는 일이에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어떻게 돼요? 노력과 인내와 믿음이 필요합니다. 할렐루야! 네, 여러분 믿음과 노력과 인내 꼭 실천해 주시기로 축원합니다. 네, 기도가 있겠습니다.